노력이 빛을 발하는군. 한 번 더 잠수해서 산호 화물을 부사령관에게 가져가라, 젊은 늑대. 물론 심해가 자네를 생쥐처럼 익사시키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말이지. 자네가 못할 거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슬론이 자네와 함께 싸우고 있기도 하니까. 그녀는 다른 이들을 위해서 짐을 짊어지는 사람이지. 나 또한 그녀의 행동을 잘 이해하고 있다. 강철 군주가 쓰러진 후에도 나는 홀로 남아 횃불을 지켰었다. 깃발을 높이 들고 임무 중에 전사한 모든 이들을 기리고자 했었지. 그건 아주 외로운 길이었다. 내가 불평 없이 몇백 년간 걸었던 길이지. 그러나 지금은 예전의 적들과 함께 걷고 있다. 나는 그런 동지애가 어떤 느낌인지 잊고 있었다. 슬론도 나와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한다. 둘이 잠수해 작전을 수행할 때 이 말을 명심해라. 지금 네 옆에 함께 있는 동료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없다.
화력팀, 섬전함 작전을 시작한다. 아직 탐험하지 않은 깊이에서 에그리고어 산호가 풍부한 층을 발견했다. 너무 풍부한 바람에 굴복자 기사와 하수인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상황이네.
게다가 굴복자 에너지를 발산하면서 화물도 산패시키고 있고.
<clears throat>
여기서부턴 내가 말해도 되지? 시퍼런 대장. 좋아. 어둠 속으로 잠수해서 굴복자들을 털어보자고. 우! 영웅이 되는 거야.
물론이다.
다시 한번 사령관님 말씀에 끼어들면 다음엔 생태도시 밖으로 투포환처럼 던져버리겠습니다.
널 수면 위로 올라오게 만들고 싶으면 그렇게 하라는 말이야. 물론 이제 해저가 집처럼 편안하겠지만, 대장.
부사령관입니다.
그동안 거기 있으면서 무서운 것한테 잡아먹힐 뻔한 적 없어?
해저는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 아흐사를 알기 전에는 좀 위험한 적이 있었지만요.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은데 광활한 해저에 다정한 고래 아가씨까지 있고. 잠은 어떻게 잤어?
전투 방어구를 입고 어린 양처럼 잤죠. 계속 임무를 수행했고요. 그런데 아흐사를 이상하게 부르지 마십시오.
그게 네가 지금 그 장비에 묶여있고 심해에 나가 있으니 물어보는 건데 항상 궁금했거든. 후회하나?
잘 해내지 못할까봐 걱정됩니까? 듣기로는 당신도 살아남기 위해 항상 고군분투한다던데요.
<laughs> 난 항상 모든 것에서 도망쳐왔어. 그걸 고군분투라고 할 수 있나? 그쪽은 항상 최선을 다하기로 결심한 것 같지만. 뭐, 이번엔 나도 좀 멍청한 짓을 해보기로 했거든. 대의라는 것에 휘말려서 최선을 다해보려고. 그래서 넌 후회하나?
선봉대에 당신 분석 파일이 있습니다. 영웅 타입은 아니라고 적혀있죠. 후회는 당신이 하는 것 같은데요.
그야 그렇긴 하지.
수압 측정기 배치 중. 2층은 전부 오염됐습니다.
너의 폭력이 재물을 낳는다. 난 그것을 받아들인다. 죽이고 죽임당하라. 일어나라. 마시고 쏟아내라. 이 싸움 너의 안식처다.
그만! 그만해!
계속 보내줘. 이것보다 더 빨리 티끌을 모으는 것도 본 적 있는데 속도 올려.
수호자님, 방금 거대한 굴복자 기사와 실랑이를 좀 했습니다. 혼줄을 내주었는데 아직도 바짝 따라오고 있군요. 제가 계속 주의를 끌겠습니다. 잠깐, 어디로 갔지?
기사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어, 영웅. 곧 활약할 준비해.
가로막혔습니다. 적에게 지옥을 보여주십시오, 수호자님.
뼈에서 비롯한 굴복자 켈고라스여, 영원히 싸워라.
그러게 도망갔어야지. 저놈들 좀 봐. 다 죽었군. 아하!
굳이 지원이 필요 없었다면 다리에 쥐가 나도록 달려오지 않아도 됐겠군요. 철수하도록 하죠. 이걸 고래 아가씨에게 주고. 이 별명 꽤 괜찮군요. 고래에게 전할 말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봐, 듣다 보니 괜찮지? 고래 아가씨랑 대화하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군.
<laughs> 어둠 속에서 헤매는 것과 비슷하죠. 잠깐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눈이 어둠에 적응하고 나면 점차 보이게 됩니다. 상황도 진정되고요.
하나씩 해결된다는 거군. 뭐든 그런 식으로 해결되는 게 재밌지 않아?
그야 그렇긴 하죠.
오, 반갑군, 발로스.
저메인? 아니, 드레젠 호프인가?
아니, 요즘은 방랑자라고 불려. 벌써 꽤 됐다고.
안 그래도 부사령관이 자네를 기다리고 있더군.
슬로우는 좀 어떻지?
슬로는 군인이고 삶의 의미는 의무에 있지. 희망도. 물론 큰 시련을 겪어야 했다. 그녀 인생의 암흑기였지.
그래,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네. 아마 버거울 거야. 괜찮으면 한잔하지. 끔찍한 옛날 이야기도 하고.
뭘 먹이려고? 오일? 배터리산?
그거야 마셔보면 알겠지.
자네와 난 그중에 오래 산 편인데도 수세기 동안 서로 서먹했는데 이제 와서.
뭐 어때?
다음에 마시지.
<laughs> 카이아틀이 늙은 늑대를 좀 부드럽게 만들었나 보네.
짙은 어둠으로 뒤덮인 그 이상의 것에 대한 약속. 전체의 두 절반, 오래전 갈라진 그 사이의 분열. 재통합, 시작으로 향하는 그 너머의 일편. 계획이 통했습니다. 그림의 초점이 맞춰지듯 점점 아흐사의 생각을 읽기 쉬워지는군요. 하지만 다른 개념들은 이해하기 좀 힘듭니다. 처음 살라딘의 강철전쟁 야수에 대해 들었을 땐 좀 난감했죠. 우린 붉은 전쟁으로 많은 목숨과 또 많은 것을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살라딘이 그 제국 군단을 지휘한다니. 그들 때문에 타이탄으로 후퇴하고 재결집했던 겁니다. 전외 화력팀을 돌아오지도 못할 생태도시로 보낸 걸까요? 그들은 제 명령 때문에 죽은 겁니다. 우린 모두 빚을 진 거죠. 피라미드가 왔을 때 싸우지도 않고 포기할 순 없었습니다. 이건 그 희생에 비하면 별거 아닙니다. 그들을 위해 임무를 마쳐야죠. 살라딘이 강철 군주들을 예우하듯이 누군가를 이끌고 싸워야만 합니다. 계속하십시오. 아흐사와 제가 준비되면 다시 잠수를 시작합시다.
살라딘 포지. 세상에 이렇게나 황송할 수가.
자네가 말했던 끔찍했던 옛날 생각이 나서 말이다.
헬윈터 봉우리 기슭에 있던 자네 술집도 생각나고, 내가 기억하기로 당시엔 우밍으로 불렸지. 강철 군주들에게 음료를 팔아 돈을 좀 만졌고, 다시 그 돈을 써서 강철 군주들을 고용해 일을 시켰었지. 이것들을 다 기억하겠지.
당연히 기억나지. 근데 네가 전부 불질러버리겠다고 협박했던 부분은 빼먹었네.
그래, 그랬었지. 그런데 도대체 왜 그런 사업을 벌였는지 궁금했다. 뭘 얻으려고 시작한 건가?
너희 늑대들이 바텐더에게 얼마를 줬는지는 아나? 돈이 필요했다고. 손님은 별로 없었어. 그래도 단골은 좀 있었는데 다들 각자 문제가 있었지. 그리고 어떤 손님들은 산 위에서는 도통 보기 힘든 그런 자들이었거든. 어쩌면 그들을 네 눈에 띄게 하고 싶었던 걸지도 모르지.
아, 그러니까 나보다 보는 눈이 나았다는 건가?
낫다기보단 달랐던 거지.
가치 있는 일이긴 한 것 같군.
모든 일에는 나름의 가치가 있어, 늙은 늑대. 어딜 봐야 할지만 알면 되지.